안녕하세요. 집덕 정대리입니다. 오늘은 푸조의 7인승 5008 모델 시승기입니다.
수고하십시오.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제 사상 서비스센터에서 전시장으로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푸조의 5008 차량이고요. 7인승 SUV 모델입니다.
잠시 후 우회.
지금 5008 차량을 이제 와서 뭔 소개를 하냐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내년에 이제 변경되면서 풀 체인지가 돼서 나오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 차량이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재고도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고요.
잠시 후 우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쏘렌토보다 좀 작은 차량이고요. 옛날 카렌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1.2리터 퓨어테크 가솔린 터보 엔진을 달고 있고요. 1.2리터 퓨어테크 엔진은 2015년부터 2018년까지 유럽에서 올해 엔진상을 수상했던 엔진입니다. 최대 출력은 136마력이고요. 토크는 23.5토크. 그러다 보니 제가 이전에 탔던 SM5 2.0 자연흡기 차량보다 오히려 배기량은 훨씬 낮은데 잘 나가는 느낌이 있어요. 물론 터보랑 자연흡기 차이도 있긴 하지만은 유럽에 이제 환경 규제가 심하기 때문에 downsizing을 통해서 그만큼의 성능을 이끌어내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저는 옛날 차고 막 2.0이기 때문에 자동차세가 1년에 한 50만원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1.2이기 때문에 한 20만원 정도? 그 정도 나옵니다. 그 차이도 1년에 30만원이면 무시 못하죠. 이 차량의 연비는 12.1km/l. 연비도 꽤나 준수한 편이죠.
물론 엔진이 작은 만큼 그렇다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도심에서 주행하거나 할 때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답답한 모습은 따로 없습니다. 엄청나게 운전을 <clears throat> 속도를 높여서 다이나믹하게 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이 만족스럽지 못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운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차량이 전혀 딸린다거나 배기량이 적어서 부족하다거나 이런 느낌은 받을 수 없습니다. 근데 차가 역시 퇴근 시간이라 상당하네요. 이 차량은 GT trim이라서 포칼 오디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알리르 trim에는 포칼 오디오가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확실히 세대가 이전 세대 모델이다 보니 무선 카플레이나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는 지원 안 하고요. 유선으로 이제 연결을 해야 됩니다. 물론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방금처럼 블루투스 오디오로 연결이 가능하고요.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차선 유지 보조 기능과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푸조 차량들은 전부 다 이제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선사하고자 노력들을 하고 있고, 하체 세팅도 엄청 좋고, 그리고 랠리에서 상당히 우수한 면을 보여주잖아요. 그렇다 보니 스티어링 감각이나 조향, 스티어링 감각이나 조향 똑같은 말이죠. 그런 부분에서 엄청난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기 때문에 시트도 세미 버킷 형태로 옆구리도 허벅지도 꽉 잡아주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앉았을 때 그냥 착 달라붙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마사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마사지 시트 하면은 고급차에만 있던 그런 기능들인데 푸조 차량들에 적용이 되어서 장시간 운전하기에도 이렇게 꽉 막히는 도로에서 장시간 운전하면서도 피로도를 많이 줄여주고 있습니다. 서울 운전도 그렇고 부산 운전도 그렇고 면적에 비해 차량이 엄청나게 <laughs> 많기 때문에 운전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쟤는 왜 저래? 하나하나씩 들어가면 되지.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스티어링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스티어링 휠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렇게 조향하는데 아주 민첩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막 이렇게 잡아 돌릴 필요 없이 그냥 작은 사이즈라서 삭삭삭삭 가능합니다. 이제 너도 나도 다 같은 국산차를 사기가 조금 아쉬운 분들, 이제 수입차는 타고 싶은데 너무 비싸고 부담이 돼서 못 사겠다 하시는 분들,
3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그런 분들한테 아주 훌륭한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트림이 이제 두 가지인데, 지금 타고 있는 거는 GT trim의 차량이고요. 낮은 트림의 등급은 알리르 트림이 있어요. 알리르 trim은 4,600만원, GT trim은 4,900만원인데, 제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풀 체인지가 나올 거기 때문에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프로모션 문의는 <laughs> 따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쪽에 특이한 부분이 계기판이 좀 올라와 있다고 느껴지실 텐데요. 이게 이제 푸조만의 i-Cockpit 디자인으로 전투기에 앉아있는 듯한 운전자에게 집중되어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버튼들도 운전자 방향으로 살짝 틀어져 있고요. 클러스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티어링 휠이 위아래로 잘려 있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차량들은 스티어링 휠 안쪽으로 클러스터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클러스터 위로 보이는, 오, 3008이네? 클러스터 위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 위치가 HUD 달고 이러면은 그 위치랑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전방의 시야를 가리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전방을 보다가도 HUD 볼 때도 살짝 내리잖아요, 눈을. 그리고 살짝만 내리면은 속도가 확인 가능하고요. 도로 표지판을 읽어주다 보니 속도계 아래 표지판에 시속 몇 킬로 제한 걸려있는 그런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모션 하면은 일반적으로 투싼이나 스포티지 그 가격대죠. 그러다 보니 그 차는 좀 작은 느낌이 있는데 하시는 분들, 이런 차들이 충분한 대안으로 떠오를 수 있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7인승 차량이라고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7인승인데 뭐 인원을 많이 안 태운데 7인승까지 필요할까 생각 드시는 분들, 그렇다고 투싼이나 스포티지 타기에는 조금 작게 느껴지시는 분들, 이 차량 3열 접어놓고 보면은 트렁크 공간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일단 3열을 만들기 위한 공간이 있다 보니 3열을 접어놓고 있으면은 적재 공간이 엄청나게 넓습니다.
1km 앞에
그리고 사람 태울 일이 아무리 없다 하지만은 친구분들 막 만나시거나 뭐 가족분들 대가족이 모였을 때, 부모님이나 이제 조카들까지 해가지고 모였을 때 차 두 대로 가기 애매하고 뭐 그렇게 멀리 가는 길도 아니고 한 10분 이렇게 이동할 때, 아, 차 한 대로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조금씩 있잖아요. 그럴 때 7인승 3열을 올려가지고 다 같이 타고 가시면 됩니다. 물론 3열 공간이 어른들이 타기에 충분한 공간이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좀 좁아요. 그렇다 보니 이제 조카들이나 어린 친구들 뒤에 안고, 또 좁다 보니 멀리 가고 장거리로 갈 때는 조금 힘들거나 불편한 부분들이 있을 텐데, 멀리 안 가고 밥 먹으러 갈 때 차 두 대 가기 부담스러울 때 이렇게 차 한 대로 가면은 상당히 좋잖아요.
600m 앞에 시속 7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죠? 그리고 그런 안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작동을 안 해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뭐 긴급 제동도 그렇고 사고 날 뻔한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 ADAS 시스템 같은 것들은 작동이, 이거 작동이 되는 거 맞아? 왜 작동이 안 되지? 할 때가 제일 안전하게 잘 가고 있는 겁니다. 부산도 서울도 마찬가지겠지만 차가 많으면 새치기 하는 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뭐 그들이 사는 세상이니까요.
이상 푸조 5008의 시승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생기셨을 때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집덕 정대리였습니다.